일주일에 두세 명을 만나는데 계속 파트너를 바꿔요. 그래서 일상생활을 못할 정도로 성에 미쳐가는, 외도를 하는, 관계를 갖는 동영상이에요. 쫓아가서 녹음을 한 건데 그 상간녀가 남자한테 돈을 요구하거든요. 내가 외도 상대를 만나러 갈 때 항상 너를 이야기하고 간다 라고 조력자를 구하죠. 남편이 어제 의심한다고 때려가지고 부러져가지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때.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주식회사 리어그의 대표 부부상담 전문가 세포언니 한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어, 리어그라는 심리상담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부부상담, 우울증, 중독상담, 공황장애 뭐 이런 치료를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일을 어떻게 관심을 가지고 하시게 되셨나요?
한 십여 년 더 전에 이제 가정이 좀 위기가 왔었어요. 남편하고 이렇게 불화가 생겨가지고 문제가 됐었는데 그때 제가 누군가 기대려고 보니까 기댈 곳이 없는 거예요. 저는 친정도 좀 열악하고 시댁도 시부모님이 언어 장애가 있으셔가지고 도움을 부탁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누군가 이런 일이 벌어진 사람들한테 도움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관심을 갖게 됐고 그렇게 해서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사람들이 그러면은 주로 어떤 문제로 찾아오나요?
네. 외도 문제가 <laughs> 가장 많고요. 제가 아무래도 유튜브를 외도 문제를 주로 다루다 보니까 외도 문제가 많고, 그다음에 성중독, 관계중독 또는 우울증, 자존감 회복 또는 예비 커플들 결혼하기 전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런 문제들도 많이 오고 계시고요. 육십, 칠십 퍼센트는 외도 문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성격 차이, 십 퍼센트 정도는 시댁 문제, 장서 갈등 이런 문제로 찾아오고 계세요.
아, 그러면은 사람들이 상담을 받으러 올 때 그런 어떤 문제 상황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불륜이 발각된 직후라던가 아니면 재회를 하고 싶은 상황이라던가 아니면 뭐 이혼 직전 이런 게 있을 텐데 뭐 어떤 상황에서 주로 많이 오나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외도를 딱 잡고 나서 많이 오시고요. 결혼하고 나서 한 이, 삼 년 내에 성격 차이로 오세요. 그러니까 맞춰보려고 노력했는데 안 되거나 아니면 처음에 너무 많이 싸우니까 너무 많이 다투게 되니까 우리가 왜 이렇게까지 다투는지 좀 알아봐야 되겠다. 어, 뭐 이런 문제로 오시고, 시어머니 때문에 힘들다, 장인어른 때문에 힘들다, 장모님 때문에 힘들다 이런 문제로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럼 아무래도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게 약간 불륜 이런 쪽인 것 같은데 불륜하는 사람들은 딱 봐도 느낌이 오나요?
네. 네. 이제 식당에 들어갔는데 너무 지나치게 다정하시다거나 지나치게 서로 배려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들 때는 이제 외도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고요. 보통 제가 이제 불륜을 짐작하는 거는 상담 오셨을 때 유책 배우자를 찾는 게 좀 빠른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시면 남편분이 외도를 했는지 아내분이 외도를 했는지 그거를 제가 잘 맞히는 편입니다. 외도를 하신 분이 훨씬 말이 없어요. 오셔서.
긴장돼 계시고 훨씬 더 비적극적인 태도가 눈에 띄거든요.
그러면은 그 불륜하는 사람들만의 또 다른 특징 같은 건 있을까요?
불륜하는 사람들은 남자든 여자든 이렇게 심리검사의 특징으로는 통제 결여라 그래서 자신의 어떤 충동적인 걸 조절 못하는 게 굉장히 심하게 나오고요. 공포, 기본적인 특정 공포나 일반, 일반화된 공포를 갖고 계시거나 그다음에 우울감이 높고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계세요.
주로 불륜이 어떤 시기에 많이 발생을 하나요?
이 얘기를 들으면 참 분노를 많이 하시는데 외도가 많이 일어나는 시기는 아내가 임신했을 때 또는 아내가 아플 때 많이 일어나고요. 사십 세, 오십 세 이후, 사십 대, 오십 대의 불륜이 가장 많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신혼 때를 지나고 결혼한 십 년에서 십오 년 이후, 그 이유는 남녀가 중년의 위기를 겪는 시기가 오기 때문이에요. 내가 뭔가 시작할 수 있다라는 느낌이 이제 줄어드는 때거든요. 내가 새롭게 뭘 할 수 있는 게 끝났어 라는 좌절감 때문에 그 좌절감에서 나오기 위해서 내가 새로운 뭔가를 찾으려고 노력할 때 그것이 어떤 다른 쪽으로 발현되면 좋은데 뭐 운동을 한다든지 새로운 일을 찾는다든지 그게 아니라 어떤 이성적인 관계에서 나의 자극적인 면을 찾는 거죠. 도파민 분비를 돕기 위해서 그 몰랑몰랑한 감정이 시작될 때 오는 그 중독성, 내가 그럼으로 해서 다시 여성이나 남성으로서 설 수 있다는 시작이라는 의미를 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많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설명해 주셨을 때 약간 막 아내가 아플 때나 임신했을 때 많이, 이거는 남자의 경우잖아요.
네. 네.
그럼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떨 때 많이 불륜을 하나요?
네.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신혼에 바람을 피는 경우는 되게 적은데요. 결혼 전에 외도를 하는 경우 있어요. 결혼식을 잡아놓고 아이들을 어느 정도 키워놓고 유아기가 지났을 때, 그리고 아이들이 중고등학교 갔을 때, 그때 사십 대 이후, 요때 바람이 많이 일어납니다. 네.
그러면 막 중년에서 불륜이 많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그럴 체력이 되나요, 많이?
네. 무슨 말씀이세요? 사십, 오십 대 분들의 어떤 그 성적인 건강함을 청년 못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좀 오해하시는 게 뭐냐면 기능이 축소된다 그래서 어떤 성적인 욕구가 줄어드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기능적으로 좀 부족하면 그 기능을 더하기 위한 약을 먹는다든지, 그리고 체력적으로 부족하다 그래서 사랑하는 어떤 그런 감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줄어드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이가 든다 그래서 마음이 나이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체력을 넘어서는 강한 욕구를 일으키는 게 바람이고 이성에 대한 욕구입니다.
그럼 불륜이 요새는 어디서 그렇게 많이 발생이 되나요?
가장 노멀한 곳은 직장이고요. 그 다음이 동창회, 동호회, 그 외에 요즘 좀 신박한 거는 앱을 통한 부적절한 만남이 굉장히 늘어났고요. 오픈 채팅.
을 통한 모임들이 많이 생겼어요. 앱을 통한 모임들이 있거든요. 그 모임에서 그렇게 많은 불륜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어, 그럼 대표님이 받으셨던 상담자분의 사례 중에서 가장 뭐 화가 났던 사례는 어떤 게 있나요?
네. 제일 화가 났던 거는 이제 어떤 상담자분이 전화를 하셨는데 남편분이 몇 년째 외도를 하고 있다. 그래서 그거를 의심을 하고 쫓고 있는데, 아, 그렇게까지 바람을 많이 피고 외도가 힘든데 어떻게 견디셨냐라고 얘기했더니 어떻게든 나는 내가 의부증이 아니고 외도하고 있다는 걸 잡아내기 위해서 노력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래서 지금 어디냐 그랬더니 병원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병원이시냐 했더니 남편이 어제 의심한다고 때려가지고 갈비뼈하고 엉치뼈하고 팔목하고 부러져가지고 병원에 입원해 계시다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때 헤어지셔야 된다라고 조언을 해드렸는데, 이게 제, 제가 함부로 누구랑 헤어지라는 얘기는 안 하거든요. 이혼을 하시라는 얘기는 안 해드리는데 그렇게까지 매를 많이 맞으셨다는 거에 제가 굉장히 분노했던 기억이 나요.
어, 근데 그런 경우에는 갈비뼈가 나갈 정도로 폭행을 했으면은 그거는 그냥 경찰서에 넣을 수는 없는 건가요, 바로?
네네네네. 당연히 경찰서에 넣을 수 있는데 이 아내분이 오랜 시간 남편분에게 너무 많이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그럴 수 있는 힘조차 없으신 거예요.
아, 그럼 이렇게 대표님께 만약에 상담을 오게 되면 그런 부분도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는 건가요?
음. 네. 그럼요. 당연하죠. 어, 벗어나실 수 있도록 돕죠.
그러면 이제 서로 배우자 입장에서 불륜을 눈치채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좀 전에도 상담을 했는데 본인이 아내분이 남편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 사람 발소리만으로도 불륜을 알아챘다는 거예요. 평상시 걷던 거랑 몇 달 전부터 걸음걸이가 남편이 운동을 간다라고 말을 해서 나갈 때 발걸음이 달라지더래요. 경쾌하게 가더라는 거예요. 예전에 안 그랬는데 그걸 느끼면서 바람이다라고 딱 알았다라고 표현하시거든요. 이처럼 평상시와는 뭔가 다르게 기분이 너무 좋아 보인다든지 안 하는 행동들을 하는 거죠. 잘해주지 않았는데 갑자기 너무 잘해준다든지, 어, 핸드폰에 대해서 방치했던 사람이 핸드폰을 끝까지 쥐고 놓지 않는다든지 없던 비번이 생기는 거죠. 철저하게 비밀 보장을 하기 위해 노력을 하면은 그거는 이제 외도를 시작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사치가 심해지죠. 갑자기 화장품이나 속옷이나 아니면 옷이나 이걸 많이 사요. 여자들의 경우는 그게 굉장히 지나쳐요. 남자들은 그래도 그게 좀 심하지 않거든요. 전혀 변화가 없어서 오랫동안 눈치 못 채는 경우도 남편들 경우는 많아요. 근데 아내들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변화가 확연하게 일어납니다. 그렇게 되면 외도를 하고 있다고 보셔도 돼요.
그럼 불륜하는 사람들이 혹시 뭐 안 들키려고 이런 짓까지 한다 뭐 이런 것도 있나요?
이제 여자나 남자나 외도를 공유하는 경우가 생기죠. 내가 외도 상대를 만나러 갈 때 항상 너를 이야기하고 간다라고 조력자를 구하죠. 핸드폰을 두 개를 만들거나 Two number. 그러니까 한 핸드폰에 두 개의 번호를 갖고 있으면서 이렇게 전환하기 전까지 그 반대편 걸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랬을 때 그쪽에다가 사진첩을 다 폴더를 만들어서 만들어 놓는다든지, 우리가 보통 카카오톡이나 이렇게 문자를 보내잖아요. 뭐 텔레그램이나 이런 걸 쓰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걸 쓰기 시작하면 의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앱 속에 인스타라든지 무슨 마켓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이제 거기 주고받는 채팅창들이 있잖아요. 그걸 통해서만 주고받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렵게 소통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게 남편이 외도를 하면서 내연녀랑 카라반 캠핑을 가가지고 이제 외도를 하는 관계를 갖는 동영상이에요. 그래서 소리만 녹음이 됐는데 쫓아가서 녹음을 한 건데, 그 상간녀가 남자한테 돈을 요구하거든요. 그러니까 남자가 관계를 갖다가 돈을 주겠다는 얘기를 안 하니까 이제 이 상간녀가 관계를 갖다 말고 자기 화장실 가야 된다고 그만하자고 막 이러는 <laughs> 내용이 들어있는 영상이에요. 참 어이가 없죠. 그러니까 상간녀가 남자한테 원한 거는 돈뿐인 거죠. 남편은 그것도 모르고 아내랑 지금 이혼하기 위해서 지금 소송 중에 있거든요. 이 상간녀 때문에. 근데 상간녀는 계속해서 돈을 요구하는 거죠.
아, 방금 그 케이스는 어떻게 시작이 된 거예요?
앱을 통해서 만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방금 그런 잠자리를 하면서 돈을 요구하는 거는 성매매가 아닌가요?
네.
다른가요, 조금?
그러니까 돈을 얼마를 달라는 게 아니고 나 한 천만 원 필요한데 힘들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의 대가가 아니라 오빠 나 사랑하면 나 돈 천만 원만 해줘 이런 거예요. 응.
아, 전형적인 그런 원인. 음.
꽃뱀이죠, 꽃뱀. 음, 꽃뱀인 거죠. 근데 꽃뱀한테 걸릴 줄, 걸린 줄을 모르고 아내랑 이혼까지 하고 계시거든요, 지금 이분이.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처음 이제 상대방의 외도를 알게 되면은 어떻게 처신을 해야 잘 되게 될까요?
네. 네. 어, 가장 후회하시는 거는요, 너무 일찍 터뜨렸다. 내가 화를 내버려 갖고 더 이상 증거를 찾을 수 없게 되는 게 가장 힘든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외도를 했다는 걸 증명도 못할 뿐 아니라 그 외도에 대한 어떤 처리를 할 수가 없게 돼요. 그러니까 외도를 처음 알았을 때는 내가 증거가 충분하기 전까지는 절대적으로 그거를 바깥으로 드러내면 안 돼요. 외도의 특징은요, 외도하는 사람의 특징은 그 외도 증거가 백 퍼센트 확실할 때까지는 외도를 인정하지 않아요. 백 퍼센트 확실해도 인정하지 않는 부분이 큰데 그 확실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저 외도를 눈치챘다 그래서 그걸 드러내면 안 되니까 포커페이스가 완벽해야 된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아, 정말 진짜 속으로 꾹꾹 참으면서 때를 기다려야겠네요.
네네네. 꾹꾹 참는데 그것도 굉장히 표정 연기도 잘해야 되고 행동 연기도 잘해야 되고, 달라지는 걸 상대방도 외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눈치를 채는 경우도 있고 그 외도에 미쳐 있어서 전혀 눈치를 못 채는 <laughs> 경우도 있긴 해요. 아내가 행동하거나 남편이 행동하는 거를 포커페이스 하는 거를. 그러니까 그거를 정말 기가 막히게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이런 일이 일어나면은 다시 잘 되기 어렵다는 게 약간 사람들이 꼭 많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잖아요.
네.
잘 다시 이어지는 케이스가 있나요?
저한테는 외도로 많이 오시는 분들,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의 화합을 돕고 있는 일을 제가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외도를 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굉장히 그냥 무조건 끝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많은데, 외도를 했는데 어떻게 같이 살아? 이러시거든요. 근데 외도를 해도 헤어질 수 없는 이유가 더 많아요. 경제적인 부분, 정신적인 부분, 애들, 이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못 헤어지세요. 그리고 남편하고 여서, 아내하고의 그 짙은 관계성은 그냥 하루아침에 외도를 할 수 있다고 끝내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에 대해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진짜 진중하고 깊이 있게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찾으실 수 있도록 도우시면 결국 원하시는 건 가정의 화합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돕고 있습니다. 그 사례는 굉장히 많이 있고요. 어떤 사례가 있냐면은 이제 아내분에게 상간녀가 찾아와서 외도를 했다라고 사진이나 이런 증거를 다 보여주고 갔어요. 아기가 없는 부부였는데 그거를 상담을 통해서 남편분이 정말 참회를 하고 사과를 하셨고, 아내분은 그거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없다고 힘들어했지만 남편분이 끝까지 정성을 보이신 가운데 팔 년 동안 아이가 없다가 이제 부부 상담을 통해서 화합이 돼서 자연 임신으로 아이가 생겼고요. 지금 아기 돌잔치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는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도를 했다 그래서 무조건 끝낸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그들의 짙은 그 커플마다 가지고 있는 짙은 관계성을 이해 못하기 때문에 하시는 말씀이에요.
어, 그 불륜이 일어나는 원인 중에 가장 심각한 문제는 뭔가요?
가장 심각한 문제는 아무래도 중독적인 부분에 있어서 성중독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성중독에 빠지면 일상생활이 불가능해지거든요. 성관계를 계속해서 갖지 않으면 불안이나 또는 우울이나 이걸 해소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상생활을 못할 정도로 성에 미쳐가는 그런 태도를 보이는 게 성중독이거든요. 근데 이 성중독이 관계중독 안에 들어있는 하나의 범주인데, 이 성중독에 빠져버리고 나면은 이 여자나 이 남자로부터 나오는 게 거의 불가능해지는 거죠.
아, 그런 성중독은 남자나 여자 양쪽에서 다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요?
어우, 당연하죠. 양쪽에 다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죠.
아, 그러면은 만약에 그런 게 발생이 되면은 남자는 뭐 어떻- 어떤 특징이 일어나고 여자는 어떤 특징이 일어나는지 이런 것도 있나요?
음. 네. 그 성관계를 갖기 위해서라면은 어떤 것도 불사하는 거죠. 뭐 일을 포기한다든지, 가정을 포기한다든지, 돈을 포기한다든지. 그러니까 내가 성관계를 할 수 있다면 그 모든 것도 감수하는 거예요.
근데 이 성중독의 특징이 한 사람하고만 깊이 있게 관계를 갖는 것도 있지만 여러 사람과 관계를 가지려는 특징을 가져요. 그렇기 때문에 바람을 한 번 피고 한 관계랑 끝나면 바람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과 또 관계를 갖게 되고 많은 성관계를 갖기 위해서라면 모든 걸 불사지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것도 마찬가지로 남녀 다 일어날 수 있는.
네, 남녀 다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약간 성병 문제도 많이 일어나겠네요.
아유, 그럼요. 그래서 이 성병 문제 때문에 보통 여성분을 통해서 남성분이 서-, 그 성병에 걸리는 경우는 되게 드물어요. 근데 남성, 남편으로 인해서 아내가 성병에 옮는 경우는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성매매를 하는 쪽이 남편분들이 더 많은데 이 성중독은 이 성매매를 굉장히 쉽게 생각하거든요. 많은 여성들하고 관계를 가지려고 하게 되면 파트너가 항상 바뀌잖아요. 그러다 보면 성병에 걸릴 확률이 높고 이 성병을 아내하고도 관계를 갖게 되기 때문에 아내분들이 그 성병에 걸려서 자궁질환, 그러니까 굉장히 심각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대표님 상담 사례 중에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또 어떤 게 있나요?
남자 여자 두 가지로 사례를 얘기 드리면, 남자 같은 경우는 외도를 재혼을 하셨는데 외도를 하신 거예요. 제가 운영하는 강의에 한번 두 커플이 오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내분을 보고 남편분을 보고 인사를 드리고 나서 아내분을 모셔서 어떤 문제냐, 재혼을 했는데 외도를 하-, 시작하더니 생활비를 안 주고 지금 문제를 일으킨다. 근데 나하고 재혼을 왜 했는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아내, 그 아내분이 굉장히 예쁘시고 고요하시고 이런 분이셨는데 남편분을 딱 보니까 이거는 상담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아내분의 손을 꼭 잡고 얘기를 했죠. 헤어지시라고. 이거는 이혼해야 되는 거다. 아내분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 좋지 않았어요. 이거는 상담을 통한다고 되는 문제도 아니다. 상담을 오고 싶으면 혼자 오셔야 된다. 라고 제가 얘기를 끝냈거든요. 근데 한 삼 개월 후쯤 그 여자분의 재혼 전에 아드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누구누구의 아들인데 엄마한테 헤어지라고 얘기해 주신 전화 통화 내역을 듣고 연락을 드린다. 이혼 꼭 하란 얘기를 하셔서 그게 고마워서 전화를 드린다라고 전화가 왔어요. 아, 네, 그렇습니까? 라고 그랬더니 근데 왜 아드님이 연락을 하세요? 그랬더니 갑자기 울음을 팍 터뜨리면서 엄마가 일주일 전에 그 남자한테 당하셨다고. 그런 사례가 저한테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필요하시면 그 남자분이 엄마한테 대한 태도도 제가 증언을 해드리고 도와드리겠다. 정말 상심이 크시겠다. 이렇게 위로를 해준 기억이 나요. 근데 제가 그때 그 남자의 어떤 태도를 봤었냐면 아내를 막대하는 눈빛, 하찮게 여기는 태도, 무서운 어떤 살기 같은 게 느껴졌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내하고 화합할 태도가 아니었어요. 강의를 따라오긴 따라오셨지만. 그래서 제가 꼭 헤어지셔, 한 번만에 제가 꼭 헤어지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기억이 나고요. 그래서 그분, 그 지금 뭐 화면을 통해서 그분의 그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또 그분이 좀 반드시 엄한 처벌을 받기를 바래요. 그리고 아내분의 사례 같은 경우 제가 충격적이었던 경우는 오십 대의 여성분인데 앱을 통해서 이십 대의 남성들하고만 바람을 피시는 거예요. 가리지 않아요. 일주일에 두세 명을 만나는데 계속 파트너를 바꿔요. 일 년이요.
어, 근데 오십 대 여성분이 이십 대 남자들 만날 정도면은 뭐 어떤 매력이.
어떤 매력이 있다기보다 제가 외모를 보기는 봤는데 하, 매력이 있다기보다 그냥 오십 대보다는 좀 젊어 보이시고 그리고 좀 재력이 되시는 분이에요.
음.
그러니까 재력적으로 성매매 아닌 성매매를 하시는 거죠. 일반적인 남성들과.
음.
그리고 이십 대 남성들은 혈기왕성하니까 성관계를 가질 수 있다 그러면 앱을 통한 사진만 보고 나오시는 거예요. 그랬다가 이제 관계를 맺고 딱 한 번만 만나고 더 이상 그 여자분을 안 만나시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파트너가 바뀌는 거죠. 그 앱이 많은 네 개, 다섯 개의 앱을 사용하셨는데 그 앱을 통해서 걸리는 남자분은 다 관계를 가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남편분이 이혼을 선택하셨어요. 이거는 저도 이혼을 해야 되는 케이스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왜냐하면 그분은 치료를 받을 생각도 없었고 아내분이 노력할 생각이 없어요.
아, 그럼 이, 이 방금 지금 이 사례의 그 아내라는 분이 아까 말씀하셨던 그 성중독 그런 사례인 건가요?
그렇죠. 성중독이죠. 맞습니다. 이런 사례가 가장 최악의 사례고요. 고칠 의지가 없다는 것 자체도 굉장한 사례고, 자, 늦게 결혼을 하셔서 아이들이 어렸는데 남자를 못 만난 날은 애들을 때리는 거예요.
아, 그 성중독이 약간 욕구 해결이 안 되면 약간 그런 폭력성으로.
안 되면 그런 폭력성을 띱니다. 그런 사태에서는 아이들을 보호하기도 어렵고 이제 남편분이 오십 대의 여성분과 헤어지기로 한 거죠. 저도 이혼을 찬성했고요.
그러면은 이제 살면서 음, 뭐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식으로 도움을 받아볼 수 있을까요?
우선 제가 세포언니티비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그 채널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어, 세포언니 상담소라는 네이버를 치시면 저희가 예약이 가능하고 저를 찾아오셔서 상담 신청을 해주셔도 되는데 전화 상담이나 뭐 대면 상담 다 두 가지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 온라인 상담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찾아오시면 제가 많은 도움, 그러니까 첫 스텝부터 마지막까지 도움을 드리니까요. 일단 고민이 되신다 싶을 때는 좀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이 영상을 볼 사람들에게 해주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바람을 피는 분들이 보신다면 바람을 멈추시기를 바라고요. 이게 바람이라는 거는 영혼살인이거든요. 사람을 죽이는 것보다 더 깊이 있게 죽이는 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람을 피고 싶다거나 바람을 피실 분들은 좀 멈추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만약에 그 피해를 당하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니라는 거를 충분히 생각하시고 그 가운데서 어, 여러분들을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꿋꿋하게 일어서시길 바랍니다.
대표님은 이제 앞으로의 목표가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한 육십 세가 되면 고아원을 설립하고 싶어요. 그래서 한 네 명의 아이 또는 다섯 명, 좀 한정된 그 인원이지만 그 아이들을, 많은 아이들을 키워야 되겠다 이런 욕심은 없고요. 내 자식처럼, 제가 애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내 자식처럼, 음, 부족한 거 없이 다 지원해서 대학까지 보내주는 그런 꿈이 있어요. 그래서 비록 네다섯 명의 아이들이지만 부모한테 버려졌어도 저라는 엄마를 만나서 본인들의 인생이 굉장히 행복해졌다라는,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는 아이들로 키워주고 싶어요. 그게 제 꿈이에요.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해보셨는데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
더 다이나마킨 얘기도 많이 해드리고 싶은데 어, 다음에도 기회가 되면 찾아뵙고 싶어요. 그래서 정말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촬영을 한 것 같고요. 진짜 하나도 힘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상 봐주시면 원더휴먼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 설정 다 부탁드리고요. 세포언니티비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